명품백 사달라는 철없는 며느리. 나는 평생 남편과 작은 가게를 하며 살았습니다. 큰 돈은 벌지 못해도 두 아들 대학까지 보내고 이만하면 잘 살았다 싶었습니다. 첫째 아들이 어떤 여자와 결혼하겠다고 데려왔을 때 솔직히 조금은 어려 보이고 철없어 보였습니다. 그래도 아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끝까지 반대하지는 못하고 허락했습니다. 그런데 며느리가 들어온 뒤로 집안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사소한 부탁이었어요.
어머니, 이번에 신혼집 이사하느라 돈이 좀 들어갔어요. 혹시 조금만 보태주시면 안 돼요?
그래, 처음이니까 이해했습니다. 어려울 수 있겠지 싶어 통장을 털어 조금 도왔습니다. 그런데 그게 시작이었습니다.
어머니, 저 이번에 가방 하나 사고 싶어서요. 명품인데 평생 한 번 갖는 거라 생각하고.
명품 가방?
네, 친구들도 다 가지고 있고, 솔직히 그 정도는 해주실 수 있잖아요.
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. 평생 허리 휘게 일해서 모은 돈인데 내 새끼 먹이고 입히느라 한 번도 제대로 써보지 못했던 돈인데 미안한데 그런 건 어려울 것 같다.
어머니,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친구들은 다 시댁에서 해준다는데.
그런 건 내가 벌어서 사야 하는 거야. 그 순간 며느리는 고개를 떨구더니 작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.
알겠어요. 그냥 말씀이나 드려본 거예요.
그렇게 말해놓고 며칠 뒤에 또 연락이 왔습니다.
어머니, 이번에 백화점 할인이 들어가서요. 이번 기회에 아니면 못 살 것 같아요. 부탁드려요.
나는 그 문자를 한참 바라보다가 휴대폰을 내려놓았습니다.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부탁받는 사람으로만 남았을까요? 며느리가 미워서가 아니라 내 인생이 허무해서 눈물이 났습니다. 이제 그만하자. 내가 이렇게 철없이 구는 거 보려고 내가 평생 고생한 건 아니야. 그날 밤 아들은 조용히 전화를 걸어왔습니다.
엄마, 미안해. 내가 잘 말해볼게.
그래, 너도 애쓴다. 나는 아무 말 없이 텅 빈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. 손에 쥔 통장은 그동안의 세월이 고스란히 묻어 있었습니다. 아들을 생각하면 그냥 하나 사주고 싶었습니다. 그 순간엔 마음이 약해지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버릇이 나빠질 며느리를 떠올리니